안녕하세요. 필리핀을 알려주고 보여주는 필쇼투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필리핀에서 가장 안전하다고 알려진 BGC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요. 저는 이곳에 처음 방문했을 때 느꼈던 건 이곳이 필리핀이라고 할 정도로 엄청나게 잘 되어 있었는데요. 보니파시오 글로벌 시티는 보니파시오 하이스트리트 같은 화려한 쇼핑 구역으로 유명한 상업의 중심지이며 유명 브랜드 매장과 플래그십 매장이 많습니다. 이곳에는 고급 글로벌 레스토랑과 칵테일 바, 트렌디한 카페, 인기가 있는 나이트클럽 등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필리핀 메트로 마닐라에서 가장 안전하고 쾌적한 공간으로 이제 부유층과 외국인들이 많이 거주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마닐라의 가로수길이라 불리우며 쾌적한 녹지 공간과 아름다운 조형물들이 어우러져 있으며 다양한 상점들, 최고급 맛집들, 주말에는 다채로운 행사들이 문화, 자연, 휴식이 있는 최고의 장소인데요. 보니파시오 하이스트릿은 곳곳에 많은 가드들이 지키고 있으며 자체 순찰도 돌면서 안전에 유의하는 모습도 보실 수 있습니다. 확실히 필리핀에서 가장 부촌이라고 불리는 이유를 찾지 않아도 눈에 보이는 것 같습니다. 길거리에서 보이는 현지 로컬 사람들에게 느껴지는 여유라던가 필리핀 슬럼가랑은 너무나도 정말 비교가 되긴 합니다. 마닐라를 놀러 오신다면 BGC를 들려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곳 BGC에 놀러 오셔서 필리핀의 부촌은 이런 느낌이구나 하시며 가족들과 또는 친구, 연인과 함께 놀러와서 마닐라의 도심을 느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짧게 만들어 봤는데요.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